핵심 인물 권도형 대표가 테라 시세를 조종한 것으로 볼 수 있는 대화 내용을 확보했습니다. 권 대표의 여권은 오늘부로 무효화됐는데 현재 유럽에 있는 걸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대표가 직접적으로 시세 조정을 지시한 정황을 검찰이 파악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권 대표 외에 테라의 평직원들까지도 불법 투자로 천문학적인 수익을 올린 정황이 포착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떤 직원은 이백만 원을 투자해서 천사백억 원을 벌어들이기도 했다고 검찰은 밝혔는데요.
헐값에 토큰을 샀던 테라 직원들은 돈방석에 앉다시피 했습니다. 불과 이백만 원을 투자해 천사백억 원의 수익을 실현한 직원도 있는 걸로 파악됐습니다. 원금의 칠만 배, 수익률로 따지면 칠백만 퍼센트입니다. 이 수익금으로 일부 직원은 람보르기니 같은 호화 수입차와 고가 아파트 등을 사들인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검찰은 블록체인 개발자, 디자인 담당자 등으로 일했던 여러 직원이 이 같은 천문학적 수익을 거둔 걸로 보고 그 과정의 불법성을 조사 중입니다. 정상적인 투자 성과가 아니라 권도형 대표를 비롯한 임직원들의 조직적 사기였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테라 관련 코인을 처분하기 전에 가격을 최대한 끌어올려 수익을 챙겼고 이를 몰랐던 일반 투자자들은 손해를 입었다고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검찰은 직원들이 벌어들인 자산 중 범죄 수익으로 의심되는 것들을 특정해 기소 전 추징 보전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보셨다시피 테라 직원들이 권도형의 조작으로 떼돈을 번 것으로 보입니다. 대장동으로 몇백억 몇천억을 번 사태를 보면서 많은 국민들이 허탈해했는데 루나테라 직원들은 그 정도는 껌값이야 라고 생각했을 듯합니다. 이번 루나테라 사태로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절망하고 심지어 극단적인 선택을 한 분들도 많은데 검찰은 꼭 철저한 수사를 해서 그 고통을 덜어줘야 할 듯합니다. 이와 더불어 요즘 게임 유저들 중에 게임에 막대한 거금을 쏟아붓는 유저들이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게임에 오십억에서 백억을 쓴다는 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됐었는데 혹시 그런 사람들도 이런 식으로 부정부패로 번 수익금을 쓴 건 아닌지 검찰이 자금 출처를 조사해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이런 부정부패로 돈을 번 사람들을 볼 때마다 힘들게 사는 국민들은 허탈감과 자괴감을 느끼는데 검찰은 철저한 수사를 통해서 처벌하고 불법으로 번 전액을 추징해서 국고로 환수하길 바랍니다. 검찰의 철저한 수사를 응원하겠습니다. 검찰 화이팅!